드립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선수들의 열정과 도전에 뜨거운 관심과 응원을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누가 응원하러 가요?
네, 저는 개막식 때 가서 챙기고,
어, 장관님이?
네,
음. 근데 요새 <clears throat> 이 올림픽은 과거에는 그래도 뭐 국민들이 관심도 있으시고 중계도 좀 하고 뭐 그랬는데 요새는 하나 하나도 모르는 상황 비슷해요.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래 됐을까?
어, 관심이 많습니다. 많, 많도록 할 거고요. 지금 선수들 어, 그동안 정말 땀 흘리면서 열심히 연습했고 기량을 닦았습니다. 그래서 부상 없이 최선의 컨디션으로 좋은 어, 성적.
아니, 뭐 선수들은 열심히 할 텐데 우리 국내의 관심이 과거에 비해서 많이 떨어진 것 같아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뭔가 좀
대통령님, 그것은 국민 소득이 올라가면은 좀 관심이 그런 스포츠에서 좀 특히 올림픽 같은 데에서 멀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떨어져요?
예를 들어서 어, 오스트리아의 경우 어, 동계올림픽 유치를 하려고 다 해놨는데 국민들이 반대해서 안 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아, 그래요? 음, 그래요?
비슷한 일례로 패럴림픽 같은 경우는 저희가 예전에 선수층도 두껍고 어, 성적도 좋았습니다. 근데 요즘 선수, 선수층이 얇아지고 성적도 그렇게 뭐 예전만큼 높진 않습니다.
어. 일반적 관심이 떨어지고 있는 모양이군요.
그 가장 큰 이유가 어, 장애인 수가 줄어들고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네, 장애인 뭐 패럴림픽이 그렇다 치고 일반 올림픽 경기도 어쨌든 관심도나 아니면 이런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그게 소득 수준하고 관계가 있군요. 어쨌든 그렇더라도 음, 어쨌든 국가를 대표해서 선수들이 출전을 하고 그러면 좀 붐업을 조금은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뭐 광고를 좀 하시든지 아니면 뭐 이벤트를 좀 하시든지.
네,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태릉에 있는 선수촌에 가보려고 얼마 전에 했더니 이미 다 이태리 가버렸다고 그러대요. 거의 대부분 떠나버렸다고.
예, 떠난 선수 있고 아직 남아있는 선수도 있는데요. 지금은 얼마 전에 이제 그 출정식을 했었거든요.
네.
저는 다녀왔습니다.
아, 이거 제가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인가 한번 가볼까 했더니 이미 대부분 떠났다고.
돌아오면 격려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대통령님, 저 패럴림픽은 좀 늦게 가기 때문에요. 네, 장애인들 한번 방, 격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 그럴까요? 뭐, 뭐, 검토 한번 해보죠. 삼월 달이군요. 음. 그 얘기 나온 김에 이번에 기사에서 봤는데 어디 사우디인가 어딘가가 무슨, 무슨 올림픽을 못하니까 뭐 딴 데로, 딴 데서 개최하자 뭐 그 얘기 뭐예요?
네, 그 사우디에서 반납한 게 있어서요.
언제 그 이십팔 년?
어, 네, 이십팔 년이요. 어,
이십팔 년 이제 하계 올림픽인 거죠?
하계올림, 예, 동계올림픽.
동계 올림픽이에요? 사우디에서 동계, 사우디에서 동계 올림픽을 하려고 그랬어요?
동계올림픽. 네네, 동계올림픽인데, 어, 제가, 제가 지금 기억하기로는 그래서 시설이나 이게 안 돼서 결국은 동계올림픽을 개최할 수 있는 나라는 한정적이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저희 쪽으로도, 예, 여- 저희 쪽으로도 연락이 오고 어, 의사가 있는지를 타진하고 뭐 이런
베이징하고 한국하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거 제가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저희 쪽에서는 조금 난색을 표하는 형태로 지금
아니, 그 작년 십이월인가에 무슨 타진이 왔다는 기사를 봤는데 난 보고를 못 받아서 그 중요한 게 있으면 좀 보고를 좀 하시지.
네네 그렇게
지금 무슨 전북 그 여기는 올림픽 유치한다고 동네에 난리인데 지금
전북은 하계올림픽이어서 지금 전북에서 일단 입장 정리를 하고 있고요. 그게 이제 오면 저희가 이제 네네
아니 그러니까 그 그런 판인데 지금 동계 올림픽이라도 어쨌든 어디 다른 나라에서 하려다 못해서 우리나라에 할 수 있냐고 물어봤으면 그게 중요한 현안인데 그 왜 보고도 안 하고 그렇게 처리됐나 잘 모르겠어서 하는 얘기예요.
네.
지금 보니까 장관님도 잘 모르고 계신 것 같은데.
어, 제가 이해하고 있는 거는 너무 촉박한 일정에 저희가 지금 할 수 있는 사정이 아니어서 그냥 저희는 관심이 없다는 정도의 반응을 보였다는 걸로.
아, 아, 몇 년도 개최인데요?
그게 제가 기억하는 거는 요 다음 올림픽 기억으로, 예, 사 년 후죠.
내년, 내후년?
그러니까 네.
사 년 후?
아, 지금 아, 아시안 동계 올림픽으로.
이,
재난본부장입니다. 동계 아시안 게임 아마 올림픽이 아니고.
예, 도시안 아시안 게임.
아, 올림픽이 아니고 아시안 게임.
예, 예. 네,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 진행하시죠.
농림부.
예, 농식품부에서 K-푸드 수출 거점 재해 공간 선정과 함께 부처의 협조 요청 좀 드리겠습니다.
네. 네.